쿠키랜드 스토리! 쿠키랜드에 가다! 세상에서 딸기 쿠키가 제일 맛있어.
바사가 왜?
딸기 쿠키니까. 오. 아이고, 머리 아파. 와, 물이다. 오. 으, 이게, 이게 뭐야? 내 손이 이상하게 변했어. 바삭바삭 잘 구워진 쿠키에 빨간 딸기잼. 나, 나, 나는
딸기 쿠키다. 으아.
나야, 뭐야? 이거 잠깐!
살아있는 딸기 쿠키잖아.
넌 살아있는 크림빵이잖아.
난 사람이야. 어이, 물렁이란 말이야.
뭐? 물렁이 너도 변했구나. 나야, 바삭이.
네가 바삭이라고? 우리가 쿠키로 변했네.
신난다. 나는 딸기 쿠키다. 쿠쿠쿠쿠쿠쿠쿠.
난 빵.
오, 이거 초콜릿이잖아. 새가 초콜릿 똥을 싸네. 여긴 어디지? 오, 저 똥새 따라가보자.
같이 가.
똥새 도대체 어디로 간 거야?
몸에서 신빵 냄새가 나는 것 같아. 목도 마르고 배고파.
훌쩍, 훌쩍. 오, 딸기 콧물.
어, 도대체 언제까지 사막인 거야? 발견, 발견! 마을이다!
가자!
같이 가!
쿠키! 쿠키랜드에 온 걸 환영해요!
쿠키랜드? 우와!
딸기 맛 보실래요?
맛있어요.
망망. 강아지도 사람들도 전부 쿠키랑 빵으로 되어 있어.
이야, 건물도 쿠키랑 사탕으로 만들어졌어. 우와,
여기 뭐든지 먹을 수 있나 봐.
우와, 어.
가로등도 진짜 사탕이야.
우린 헨델과 그레텔의 동화 속에 들어온 게 아닐까?
아니야, 물렁아. 여긴 진짜로 있는 쿠키랜드야. 과자 나라가 진짜 있을 줄 알았다니까.
맞아, 뭐든지 먹을 수 있는 천국, 신난다. 우체통은 딸기 젤리, 어, 엽서는 어, 초콜릿 비스켓, 뭐든지 먹을 수 있어. 우와,
어, 어서 와요. 내가 멋진 헤어스타일로 변신시켜줄게요. 자, 음, 오, 오, 음.
우와,
고마워요.
우와, 웃는 것도 너무 귀여워. 아, 이름이 뭘까?
물렁아, 저것 봐. 저 커다란 촛불은 뭘까?
저건 쿠키탑이야. 저 안에 딸기맛 쿠키볼이 있어. 쿠키랜드의 보물이지. <laughs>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딸기 쿠키. 얼마나 맛있어?
어, 글쎄, 아무도 먹어본 적이 없어. 푸키푸키, 넌 혹시 알고 있니? 쿠키볼은 얼마나 달콤한 딸기 맛일까? 향긋한 봄딸기 냄새가 날까? <laughs> 부드러우면서 바삭하겠지?
못 참겠다, 못 참겠어.
어,
가보자.
쿠키볼은 먹으면 안 되는데.
걱정 마, 걱정 마. 내, 내가 뭐, 뭐, 먹게 할게. 난 물렁이라고 해. 넌?
난 달콤이.
달콤이.
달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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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이.
나 딸기 대장이 지키고 있는 한 아무도 쿠키탑에 들어가지 못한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쿠키. 딸기 쿠키 먹으러 가자.
어딜 가?
쿠키, 쿠키, 쿠키. 음, 좋아.
치, 뭐가 저렇게 무서워?
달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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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콤이가, 어, 우와, 구수한 냄새. 어, 내가 좋아하는 팝콘이다. 버터 팝콘, 캐러멜 팝콘.
난 팝콘 싫어. 딸기 쿠키가 좋아.
음, 달콤이는 어떤 팝콘을 좋아할까?
어떤 놈이야! 내 팝콘 화단을 망쳐버린 이 나쁜 놈! 어디 혼 좀 나봐라! 아? 아, 이, 이, 이놈들이 쿠키탑에 구멍을 뚫었어! 못 들어가느냐! 당장 잡아서 처형해!
쿠키!
우리가 갑자기 왜 이렇게 됐지?
몰라. 내가 아는 건 딸기 쿠키 있는 곳에 들어왔단 거하고 도망가야 한다는 거야. 아이고,
잡아라!
쿠키, 쿠키,
잡아라! 잡아라!
저기로 들어가자.
빨리 쿠키탑에서 내보내! 으아, 딸기방에 들어가면 안 돼! 어서 나와, 이놈들!
우리가 일부러 부순 거 아니에요. 커다란 초콜릿이 우리를 여기로 던졌어요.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딸기방에 들어가면 안 돼! 쿠키볼은 우리 쿠키랜드를 지켜주는 최고 보물이야! 하지만 쿠키볼을 먹었다간 엄청난 재앙이 벌어질 거라고!
쿠키볼, 달콤이.
쿠키볼을 먹으면 안 되는데.
쿠키볼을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 맞아. 그러니까 어서 문 좀 열어라.
나야, 이 거짓말쟁이들!
아, 먹지 마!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아, 이런 딸기 쿠키 맛은 처음이야. 아, 따뜻해.
결국 재앙이 일어나게 되었구나.
그, 그 고약한 냄새. 어, 이게 뭐야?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어, 바사가 정신 차려! 바사가!
저것 봐! 뭐가 생기기 시작해!
아! 곰팡 마왕이 부활했다!
드디어 나의 시간이 돌아왔군. 쿠키랜드를 곰팡랜드로 만들어주마.
쿠키랜드를 곰팡랜드로 만든다고 이 녀석은 딸기 쿠키 먹고 잠만 잘 자네.
아유, 딸기 쿠키 제일 맛있다.
계속되는 곰팡이들의 공격을 어떻게 이겨낼까요?